우리가 얼마나 축복된 사람들이냐. 인류의 스승이 나왔으면 그분을 직접 내가 뵙고 물을 수도 있고 같이 웃을 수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어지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세상에 풀지 못한 숙제를 풀 수 있는 모든 환경을 내한테 다 줬어. 내한테 어려움을 준 것이 아니고 세상에 감사하지 않은 일이 없는 것을 몰랐습니다. 나는 그걸 깨친 사람이에요. 작은 일이 큰 일을 어떻게 만들어내는가? 우리 민족이 인류에 드러나는 그런 활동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. 기대해도 좋습니다. 우리가 눈물 나면 울면 돼요. 어? 울면, 누가 옆에서 미쳤다 하든지 말든지 내가 눈물 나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. 자연스러운 일이 일어나니까, 내가 이런 눈물을 언제 흘려봤던 거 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서 또 울고 싶으면 또 울어. 자꾸 그렇게 하다가 보면 어떻게 되냐면 내 얼굴이 좋아져. 어? 이 정체된 게 전부 다 이런 것들이 눈물이 날 때는 이 기관들이 다 움직이 갖고 나오는 거예요. 이러면 경직된 게 풀리기 시작을 해. 응? 그렇게 하면 내가 뭔가를 뭐 저 눈물이 나는데 또 참고 저거 또 미쳤다 갈까봐 저거 뭐 창피해서 참고 이게 뿌리면 안 풀려. 그냥 쏟아 쏟아. 누가 뭐라 해도 내한테 손실될 거 한 개도 없어. 쏟아 그냥. 예, 그렇게 울 때는 울고. 왜? 스승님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데 스승님만 쳐다본 게 눈물 나지 당연히. 어? 아니 스승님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잖아요. 법문 듣다가 보니까 스승님한테 법문을 듣다가 보니까 스승님 쳐다보니 그러니까 지금 당신이 흘리는 눈물이 당신 혼자 우는 게 아니에요. 당신 서인들하고 당신 이 조상님들하고 전부 다 당신한테 지금 연결시키 갖고 나오는 눈물이야 이게. 어? 이게 풀어가는 거라고. 막 이래 이때까지 맥혔던 거 한맺혔던 거 이게 풀리는 거거든. 이게 나는 뭐 내가 내 혼자인 줄 아는 거예요 지금. 응. 우리 지금 홍익 인간들을 키우는데 우리한테는 아주 전생전생에 우리 조상들이고 신들이고 전부 다 우리한테 지금 명운을 걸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바른 길을 찾아가기 시작을 할 때는 전부 다 동참해 그게. 왜? 저것도 해탈해야 되니까. 한 번밖에 기회가 또 없어. 5,000년을 기다린 역사가 지금 이루어지는데 이 법문이 뭔지 시간 조금만 지나보면 알아. 당신들은 그냥 편하게 뭐 이런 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접하지만 나중에 이 나라의 인류의 지식인들이 일로 몰려와서 스승님하고 나눌 때 보면 당신들은 우리 옆에 저 스승님이 직접 이렇게 해주실 때 우리는 뭘 했나 이 한다니까 천지도 모르건지. 우리가 눈물을 많이 흘리는 분들이 여기에도 많습니다.
이 왜 눈물을 많이 흘리느냐? 내가 연약해 갖고 눈물을 흘리느냐? 그게 아니죠. 우리한테는 우리만 있는 게 아니고 신들이 항상 왕래를 합니다. 그게 조상신이 됐던 이 사회신이 됐던 항상 왕래를 하는 게 이게 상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신들을 전부 다 이렇게 왕래를 시킨다라는 것은 우리가 질량이 있는 사람들이고 공부를 시키면서 언제는 공부할 수 있는 신들이 오고 그런 이 신들이 감성이 참 많습니다. 이렇게 신들이 감성이 있다가 보니까 나라 대신이 와가지고 이래 있는 양반들, 요런 사람들은 그 나라의 일에 대해서 무슨 일이 있으니까 그냥 눈물을 흘립니다. 또 이렇게 그 뭔가 이렇게 가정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를 그 보고 안 돼가지고 눈물을 흘리는 그런 신들도 있고, 신들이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 각각 이 제자들의 온 신들이 달라가지고 어떤 때 보면 내가 눈물을 흘리는 쪽이 많다 이거죠. 근데 그런 사회를 바라보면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는 아, 이런 대신들이 내한테 와 있구나, 요렇게 생각을 하고. 그러니까 내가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 조상이나 신들이 눈물을 흘리는 게 많다 이 말이에요. 안 돼가지고 아주 이런 것들이 이제 표현이 막 일어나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그때 왜 그래 울던가 몰라 이러거든요. 그분이 오셨으니까. 참 내가 울보예요. 나는 이 4살 때부터 고아로 자라면서 눈물을 안 흘려봤습니다. 사회 살면서 눈물을 안 흘리는 사람이 나예요. 아주 지독한 놈이죠. 근데 나는 이 죽으로 산에 들어갔다가 17년 만에 나와가지고 눈물을 흘립니다. 어떤 눈물을 흘리냐? 세상에 이 형제들이 살아나가는 이 모습을 보고 눈물 흘리기 시작을 하면서 산천산천을 다녔습니다. 17년 만에 거러지 옷을 입고 17년 동안 한 번도 안 갈아입은 그 옷, 거러지 옷을 입고 누구하고 말도 한마디 안 해보고 살았던, 거러지로 살았던 사람이 내가 산천을 밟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러고 이 사회를 보기 시작을 했어요. 그때부터 눈물을 흘리며 다녔던 겁니다. 세상을 아는 거죠. 아주 지독한 놈이 눈물이 많은 사람이 됐어요. 우리 형제들을 보면 나는 눈물밖에 안 납니다.
우리가 잘못한 걸 깨달을 때는 깊이 눈물이 흐릅니다. 내가 진짜로 잘못한 게 내가 느껴질 때는 눈물이 깊이 흐를 때. 그럼 눈물이 안 날 때는 뭡니까? 설 알은 겁니다. 잘못한 걸 알아도 이 잘못 짚어서 그걸 가지고 지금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, 진짜 네 잘못을 찾게 되면 이것을 위해서 100일 동안 노력을 하는 겁니다. 내가 진짜 무엇을 잘못했는지 정확하게 찾아보리라. 이러고 내가 이렇게 왜 어렵게 사는지 정확하게 찾아보리라. 내가 왜 힘드는지 정확하게 찾아보리라. 이게 100일 동안 내가 노력을 하며 찾으니까, 바르게 노력을 하면 내 잘못이 만져집니다. 이때 우리가 한 40일을 한다든지 70일을 한다든지 요렇게 깊이 찾다 보면 70일 안에는 분명히 일어납니다. 피눈물이 흐릅니다. 가슴 속에서 흐르는 눈물이 흐른다. 모르고 했더라도 이 원리만 알고 내가 100일 동안 노력하고 있으면 가슴에 진짜로 맺힌 눈물이 흐릅니다. 한 번 눈물이 흐르고 또 흐르고 내가 몇 번은 눈물을 흘러야 무릎을 꿇고 잘못했습니다. 한마디 나오는 거예요. 백의민족이고 홍의 인간들은 무릎을 계속 꿇는 것이 아니고 깊게 깊은 무릎을 꿇는다. 한 번이면 좋다. 아버지 용서해 주십시오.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내가 잘난 체하고 살았으니 용서해 주십시오. 지금부터 노력하겠습니다. 한 번 네 무릎을 꿇을 때 아버지는 웁니다. 이게 자식을 사랑하는 우리도 그렇지 않던가? 이게 신이고 천지어보이지. 너가 반성을 하고 무릎을 꿇고 그 눈물을 보니 나는 찢어지고 너를 품어나가는 것은 이건 당연한 것이다. 내 자식이 얼마나 아깝지 않던고 거룩하지 않던고. 그게 진짜 신중의 신이 우리를 보살피고 있는 겁니다. 우리는 이 법을 만나기 위해서 수백 번 윤회한 자도 있고 수십 번 윤회한 자도 있고 오늘날 이 후천시대의 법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는 윤회를 하면서 성장을 해온 거예요. 후천시대에 대해서 마지막 수행자가 법을 들고 나올 것이니 나를 칼고 닦은 자는 그 법을 만날 것이다. 이것은 천년만년 전부터 선지식들이 한 소리입니다.
이제 후천시대가 왔고 인류의 법은 지금부터 나오는 겁니다. 법을 만났을 때는 내가 그 법을 받아들이면 너는 빛난다. 선생님 공부를 하면 우리가 재밌어 갖고 들을 때가 있습니다. 재밌어 가지고. 재밌기는 하죠. 안 좋아가지고 눈물 안 나는 게 아니고, 그죠? 재미는 있죠. 이건 재밌는 겁니다. 재밌을 때는 어떻게 들리는 거냐? 껍데기가 들리고 있다. 우리는 이 법문은 말이죠. 법은 우리한테 어떻게 들리느냐 하면 1단계가 들리고 2단계가 들리고 3단계가 들리는 거예요. 깊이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접할 때는 아주 재밌는 겁니다. 조금 더 깊게 들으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요런 시절이 조금 끝나면 속이 들립니다. 요때 눈물 나는 거예요. 마음이 수군해지고 아주 차분해지고 요렇게 요때는 막 눈물이 쏟아지기도 하고 그렇게 법문마다 들리는 게 전부 다 눈물 나는 게 아니에요. 듣다 보니까 어떤 것이 꽉 찔러 들어와요. 내한테 맞는 게 들어온다 이 말이죠. 요때 눈물이 저절로 쏟아집니다. 그러니까 지금 눈물이 안 나오는 게 공부를 잘못하는 게 아니고 지금 잘하는 겁니다. 지금은 듣고 재밌어야 돼. 좋아야 돼. 일단 좋아야 되는 게라. 좋다가 이제 내 안에 송곳처럼 찔러 들어오는 게 들리기 시작을 할 때 요때 눈물이 쏟아집니다. 반성의 눈물도 있고, 응? 아주 내가 지금 이 뭔가 주체 못하던 이런 기운을 터트릴 때도 있고, 이래서 눈물이 나요. 눈물 나고 나면 어떻게 되냐? 이게 너무 내한테 와닿아가지고 안에서 터진 눈물은 너의 이 마음에 지금 이 찌끄레기가 꽉 안개처럼 이 싸고 있는 게 이게 녹아갖고 눈물로 쏟아진다는 사실이거든. 요걸 씻어냅니다. 속 안에 있는 엉어리를 씻어내고, 그리고 이쪽에 화가 담기가 있던 것들이 이것을 씻어내고, 이 내 몸에 이 육신에 있는 이 탁한 이러한 이 영혼의 때도 씻어내고 모든 걸 씻어냅니다. 눈물이. 웃음에서 엔돌핀 나오는 거는 이거는 이빨도 안 났어요. 아주 내가 깊이 와닿으면서 이게서 눈물이 터져버리면 엔돌핀 그거는 옆에도 갖다 못 댑니다. 엄청난 에너지를 씻어내버려요. 그러고 나면은 내 피부도 달라지고 모든 세포들이 지금 달라지기 시작을 해요. 이제부터 들리는 법문이 그때부터 틀려.
한 단 넘어가 버린 거죠. 이건 재밌는 정도가 아니고 이제부터는 귀하고 귀한 보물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. 이 법문이. 이때는 천근만근을 내가 얻게 되는 거죠. 이 세상을 다 얻는 게 이렇게 내가 이 기쁠 수가 없는 요런 환경을 맞기 시작을 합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되는 것들은 아니니까 처음에 너무 좋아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. 좋아, 눈물은 왜 흘려? 좋아 죽겠는데. 근데 요것이 와닿을 때가 옵니다. 요럴 때 눈물이 쏟는 것은 눈물이 흐를 때 있죠. 눈 볼까봐 자꾸 닦아서 하지 말고 아주 저거 미친년처럼 우세요. 어디서든지 되게 펑펑 울고 싶으면 울어뿌리고 나면 너 안에가 싹 씻어냅니다. 근데 너 눈치 보고 이렇게 우는 건 아직까지 너는 덜 들어온 거예요, 이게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육신의 신을 싣고 있는 사람들, 이런 분들이 선생님 법문을 조금만 듣고도 눈물이 쏟아집니다. 요때는 아까지게 질문을 하던 그런 게 아니에요. 신들이 눈물을 쏟는 거예요. 요거는 사람이 내가 정말 이것이 내 마음에 와닿아서 이것이 눈물을 쏟는 게 있고, 내가 이걸 들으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막 눈물이 막 쏟아져 부는 게 있고, 요거는 그렇게 눈물 쏟는 분들은 내 육신에 지금 신들을 싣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이게 신의 눈물이라고 하는 거죠. 왜? 고마워갖고 좋아서. 이렇게 이제 막 서러울 때도 눈물 쏟고, 좋을 때도 눈물 쏟고, 끄떡하면 좋 쏟고 이래. 여기 이제 어머니라든지 할머니라든지 이런 대신들을 이제 싣고 이분들이 나를 이끌고 있을 때, 이런 게 많이 일어나는 거죠. 그런 것이고, 도인도사들이 내 육신에 와 있다 이러면 눈물 안 납니다. 그런 것 같고 이러지. 그런 것들. 그래갖고 이제 그분들이 왜 눈물을 흘리냐? 한이 많았어. 고생을 하고 치이고 이렇게 살던 이 한, 이 한이 언제 이렇게 눈물이 쏟으면서 아주 좋아하느냐? 진짜로 내 자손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, 진짜로 나를 위해서 노력해주는 분을 만났을 때, 이럴 때 터져버립니다. 세상에 그런 사람을 한 번도 느끼보지 못했던 서름, 여기에서 터져버리는 거예요.
한 많은 이 삶을 살고 간 그런 이제 시대에 우에 우리 이제 조상님들이 계실 때, 이렇게 해갖고 이분들을 싣고 있는 너는 이 한을 풀어줘야 될 의무가 있다. 이런 공부를 바르게 해가지고 내가 즐거운 삶의 세상을 열 때 이분들의 한을 다 풀어주는 거니까 요렇게 해야 이분들이 집착을 놓고 해탈을 하고 중천에 가서 다음 인생을 받아가 올 수 있는 길을 연다 이 말이에요. 여기 돈을 내놓고 천도한다고 수천 번 수만 번을 두드려도 해결 안 되던 게 네가 즐겁게 살고 한없이 살아야만 이걸 전부 다 해탈시키는 거예요. 모든 조상들을 해탈 다 시켜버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중천으로 가서 다시 윤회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조상도 있고, 여러 가지 이제 자기 길을 보내가지고 이제 다음 생을 위해서 길을 떠나는 거죠. 요런 것들이니까 지금 이제 요 하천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을 풀어줘야 된다. 그런 분들입니다. 그러니까 이 눈물에 이렇게 있는 것도 우리 집안의 한이고, 나의 한이고, 이런 것들이 이 믹스가 돼갖고 막 일어나는 일들이니까 멋진 인생 살아갖고, 이제 이 한을 다 풀어버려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. 이해가 돼요?
네.